제가 처음에 보러 왔을 때 밤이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전 세입자분이 커튼을 착 쳐주셨는데 저 여기 할래요!
음, 음.
이러고 바로 계약했어요. 그때 회사 퇴근하고 저녁에 보러 온 거였어요.
아, 그러면은 작업실 구할 때만 해도 회사를 다니시고 있었고,
네, 맞아요. 퇴사하고 한 오 일 만에 오픈했어요.
음,
<laughs> 위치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위치.
왜냐하면 저는 손님들이 오는 그런 작업실이기 때문에 찾아오시기 편하고.
음, 음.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을지로에서 취미미술 화실 겸 그림 공방 아트어바웃을 운영하고 있는 홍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작업실 소개 부탁드릴게요.
을지로 삼 가 힙지로에 위치해 있고요.
아,
원데이 클래스를 주로 하고 있고 정규 클래스도 하고 있어서 그림 배우고 싶으신 분들 오셔가지고 그림 배우시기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엘피판에다가 네, 그림 그리는 클래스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 이게 딱 을지로 감성이랑 수업이 없는 남는 시간에 제 캐릭터로 뭔가를 만들려고 그려보고 있기도 하고 유튜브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씩 <laughs> 남는 시간에 그리고 있습니다.
개인 작업도 하세요? 응, 응. 오. 아하. 미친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 작업실 위치가 어디라고 하셨죠?
네. 을지로 삼 가에 명보사거리라고 교차로를 품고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왜 작업실을 이 을지로 삼가 쪽에 잡으신 거예요?
제가 원했던 그 조건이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응, 응.
직장인들이 쉽게 올 수 있는 위치여야 되고 사람들이 놀러도 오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고 화장실이 내부에 있는 곳을 찾았는데 알아보던 중에 여기가 가장 저렴했어가지고 여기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아, 응, 응. 음. 아, 어. 그럼 직장인이 많아야 했던 거는 왜?
전 퇴근하고 오실 수 있는 그런 위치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퇴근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신가 봐요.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네.
처음에 나의 타겟은 직장인분들이 퇴근하고 와가지고 좀 그림도 그리고 이제 집 가는 그런 걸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진 않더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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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컨셉을 따로 좀 정하셨었던 건가요?
처음 보자마자 이 위에 빨간색 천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약간 빨강이랑 초록이랑 어울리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음,
을지로 감성이 났으면 좋겠어서 새 것처럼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는.
음, 음. 좀 aging이 되어 있는 바닥도 그렇고 이젤도 그렇고 테-, 테이블이나 이런 것도 다 새 거는 아닌데 을지로의 느낌이 묻어나는 그런 컨셉들로 잘 꾸며진 작업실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큰 특징이 어찌됐든 이 통창, 그냥 아예 한 면이 다 창이고 여기 뒤에도 창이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그런 작업실인데 한번 둘러보면서 작업실 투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작업실 전경입니다. 작업실 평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구 평이라고 하는데 밖에 계단 있는 쪽까지 포함해서 구 평인 것 같아요.
음. 음, 을지로 삼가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작업실 월세가 궁금합니다.
보증금 육백만 원에 육십.
와, 일단 보증금이 괜찮네요.
네, 근데 이 사거리에 이 가격이면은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서 제가 처음에 보러 왔을 때 밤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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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커튼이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전 세입자분이 커튼을 착 쳐주셨는데 저 여기 할래요!
음, 음.
이러고 바로 계약했어요.
그 세입자분 노렸네.
그랬나 봐요. 일부러 닫아놓으시고, 네, 맞아요.
일부러 닫아놓은 상태에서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혹시 작업실 옮길 때도 똑같이.
저도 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따라라따따 이렇게. 여기가 벽이 안 예뻐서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포스터나 사진들로 좀 꾸몄는데 요거는 제가 만든 캐릭터로 엽서를 만들었거든요.
음. 오! 밋밋한 벽을 굿즈나 아니면은 그렸던 걸로 이렇게 채워 넣으셨는데, 그러니까 아트어바웃이에요.
네. 네.
왜 아트어바웃으로 이름을 정하셨어요?
맞아요. 어바웃 아트가 아니고 아트 어바웃이야?
음.
이런 질문을 많이 했는데 아트 어바웃 모모, 여기가 빈칸이 스스로 자기 작품의 제목을 적으라고 만들어 놓은 빈칸이거든요.
아. 음.
그래서 여기에 무엇을 넣든 그거에 관한 예술, 그렇게 의미를 부여를 해봤어요.
음.
이거는 원데이 클래스 손님들 오시면 그냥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아니면 여기 책상에서 작업할 일이 생기면 이렇게 밀어서 빼가지고 사용하기도 하고 친구들 놀러 왔을 때 여기서 파티도 하고요.
음, 음. 음. 음.
<laughs>
테이블은 그러면은 여기 하시면서 장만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 테이블이랑 이 의자랑 이렇게 큰 가구들은 전 세입자분들 분이 저한테 파셔가지고 제가 샀어요.
아, 어. 아. 그럼 권리금 아닌 권리금을 지불하고 이제 오셨던 거네요?
네, 네.
얼만지?
삼백오십.
삼백오십에?
네.
이 바닥도요?
바닥도 이걸 다 하셨대요.
음.
에어컨도 아마 직접 설치하신 걸로 알고 있고.
음. 어, 에어컨까지 한 거면 나쁘지 않은데요?
그쵸.
삼백오십이면.
네.
예. 실질적으로 여기서 작업 클래스를 하시는 거죠?
네. 이 자리를 가장 선호하시고, 원래는 최대 여섯 명까지 오실 수 있는데 요즘에는 여섯 명까지 잘 안 차가지고 자리를 하나 빼고 요 자리만 이렇게 앉으시도록.
음. 음, 음. 음, 음, 음. 널찍널찍하게 앉고, 제가 방금 일부러 칠한 거 아니냐는 그 의혹을 가졌던 이, 이젤인데.
네. <clears throat> 네.
음.
이거는 폐업한 미술학원에서 당근으로 또 내놓으셔가지고 제가 사왔습니다.
아. 음, 음, 음. 의자 같은 경우도 다 당근으로.
아, 아니요. 의자는 이케아에서 샀어요.
아!
얘만 새 거예요, 거의.
얘, 아, 이 테이블도.
네. 네. 아, 이것도 새 거다.
<laughs> 봐.
이거는, 이건 쿠팡. 네. 당근이랑 쿠팡 없이는 사업하기 어렵습니다.
그치, 그치. 여기가 이 통창이 가장 작업실의 예, 이유였던 건데 여름 같은 날 어떠세요?
결정한 네, 이유였어요. 네. 제가 오픈을 오월에 했어가지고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
음, 음.
그때는 여름, 겨울을 겪으니까 사실 통창은 그런 거에 취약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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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름답지만 힘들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
네.
전기세 꽤 들겠는데요?
전기세 근데 얼마 안 나와요.
음.
여름에 많이 나오면 삼만 얼마 정도 나오고 보통 만 원대 정도 나와요.
음? 아, 겨울에는 좀 더 나오죠, 근데.
겨울에도 한 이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냉난방 다 되는 건데 아무래도 겨울에는 좀 더 추우니까 난로를 하면은 훨씬 훈훈해지는 거죠.
네, 냉난방이에요. 네. 네, 히터 틀고 하니까. 네.
여기에도 창이 시원하게 있어가지고 두 개 면이 다 창으로 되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이 창은 잘 안 열어요. 여기 열면은 밖에 고깃집 냄새가 너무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아, 유혹을 참기 힘들죠.
네. 그래서 웬만하면 잘 안 열고.
되게 와인병도 많아요.
네, 이거는 친구들 놀러 올 때 사온 것들이랑, 그리고 여기서 사진들을 많이 찍으시거든요.
그래서 음, 음,
거울샷. 그래서 좀 뭔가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이 거울도 두고 가신 거울, 어, 웬만한 거 다 두고 가셨네.
네, 맞아요. 네, 이거, 이거 다 두고 가셨어요.
괜찮다. 근데 삼백오십만 원도 돈이 든 거잖아요.
네, 네.
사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내가 아예 꾸미는 게 나은 건지 어떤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가구 사는 비용으로 따지면은 사실 삼백오십만 원 좀 비싸긴 한데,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제가 저 책상을 다 가지고 와서 조립하고 이러는 거 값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감사히 네, 살게요.
음, 음.
이렇게.
가구로만 따졌을 때는 비싼 비용이겠지만 이게 또 바닥이랑 이런 것도 다 내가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오 층까지 저 테이블 들고 오는 거 그 비용까지 다 하면은 합리적이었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지금 이 화실 작업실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런 작업실을 구할 때 좀 유의할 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그림을 그리니까 물을 항상 사용하잖아요.
음, 음, 음.
아크릴 물감은 특히나 물을 사용하니까 화장실이 꼭 내부에 있으면 편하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조건이 이제 화장실이 내부에 있었던 거를 찾으셨던 거고, 근데 그러면 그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화장실은 외부에 있는데 작업실 안에 수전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괜찮다.
네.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거 외에 위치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위치.
왜냐하면 저는 손님들이 오는 그런 작업실이기 때문에 찾아오시기 편하고 역이랑 너무 멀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음. 아, 예, 예. 똑똑하시고.
<laughs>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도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었던 거죠.
네, 여기 또 다 문도 칠해져 있었던 거고
괜찮다. 음, 음. 지금 보면은 층고도 꽤 높아가지고
저희 층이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노출형의 천장인데 이 천장 때문에도 좀 더웁거나 그러세요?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쇠 같은 거여서 열 받으면은 더 뜨거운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비가 올 때 다다다다다다 <laughs> 소리가, 네.
응, 응. 응, 응. 아, 바로 떨어지는구나. 적당히 내리면 오히려 운치도 있고 소리도 이제 좋은데 어제 저녁같이 온다.
네, 맞아요. 네네네, 네. 어제는 조금 시끄러웠어요. 여기는 그냥 제가 손님들 오셨을 때 보시라고 그냥 샘플 작품들 걸어놓은 곳이고, 그다음에 네네, 맞아요.
음. 음. 이렇게 캔버스에다가도 하시나 보네요. 음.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거 지금 클래스를 새로 오픈했거든요. 이렇게 피규어 붙여서 바다 풍경 그리는 거 여름 겨냥해서 한번 오픈해봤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엘피 그림 그리시고 여기에다 놓고 사진도 찍으시고 요렇게, 네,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것도 찍으시게.
음. 아! 영상 많이 찍겠다. 이렇게. 음. 그럼 이 엘피는 어떻게 구하세요?
이거는 제가 아시는 수집가분이 계세요.
오.
그래서 뭐 한 번 살 때 오십 장, 뭐 백 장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저렴하게 주시거든요.
음. 이렇게 다 이렇게 잘 가리셨네요.
너무 지저분해요.
어떤 건데요?
그냥 <laughs> 아, 엘피 이런 것도 있고 잡다한 것들, 캔버스랑.
엘피? 음. 기둥 있잖아요.
네.
이 기둥이 있는 건 괜찮으세요?
거슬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서 겨울에는 여기다가 그, 네, 전구 달아서 그냥 꾸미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리 같이. 오. 음. 저도 제 작업실에 중간중간에 기둥이 있단 말이에요.
네, 애매해요.
그게 너무 애매해. 그것도 그거 하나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기는 또 어떻게 활용을 하시나 궁금했습니다.
네.
트롤리도 있었나요?
트롤리 너무 좋아요. 이것도 당근으로, 네, 당근으로 샀어요.
당근, 당근.
이미 조금 더러운 상태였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어차피 더러워질 거기 때문에 깨끗할 필요가 없어서 사와서 제가 한번 닦고 사용한 거예요.
음. 음. 당근을 활용해서 하실 때 보시는 기준이 있어요?
네. 새 것처럼 보이면 안 되는 <laughs> 그런 게 어차피 더러워질 거니까 가격대도 좀 낮게, 네.
어, 어, 어. 낮게. 이것도 다 기존에 있었던.
네, 요거 요거 다 이거 이거까지 다 있었어요.
음. 음. 삼백오십 괜찮은 것 같은데요?
냉장고까지. 네.
냉장고까지?
<laughs> 네.
괜찮네. 아 근데 이것도 이건데 저는 에어컨이, 왜냐하면 이게 설치 비용이 꽤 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보면 여기도 다 이렇게 숨겨 놓으셨.
네, 그래서 이 그림을 놨어요. 여기를 숨기려고.
음, 여기는 그냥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
네, 네, 포장용품이랑 이런 것들.
작업실 구할 때는 어떻게 구했어요?
피터팬의 그 좋은 방 구하기?
음, 음.
그거를 좀 봤거든요. 여기 사진을 봤는데 view 사진이 있었거든요.
음.
눈이 왔을 때 view가 너무 예뻐가지고 당장 보러 가겠다. 그래서 그때 회사 퇴근하고 저녁에 보러 온 거였어요.
아, 그러면은 작업실 구할 때만 해도 회사를 다니시고 있었고 작업실을 계약하고 이제 바로 퇴사를 해버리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회사 다닐 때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퇴사하고 거의 한 오 일 만에 오픈했어요.
음.
<laughs> 네.
피터팬으로 하시면은 이게 직거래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럼 중개 수수료 없이 하셨던 건데 계약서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아, 그거는 부동산에 그 뭐 보증인 뭐 이런 거 해서 한 십만 원 정도 지불을 하고 부동산에서 보증서 주는 것처럼 그렇게 계약을 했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아무 부동산 가면 되는 건가요?
네.
그냥 부동산 가가지고 보증으로 중개를 해주는 것 같은 거.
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물감 사용하면은 옷에 묻을 수 있으니까 앞치마 꼭 하시도록.
음, 이거는 제작이시다.
음. 네, 맞아요.
<laughs> 여기 운영하시기 전에 회사 생활도 한 일 년 정도 하셨잖아요.
네.
그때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셨을 거고 한데 지금 혼자 하시는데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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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너무 행복해요.
혼자 하셨다?
<laughs> 그, 네. 근데 가끔은 수업이 없을 때 혼자만 있으니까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안 할 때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조금 심심함을 느끼기도 하는데 집순이기도 해서 너무 지금 행복해요.
음. 그러다가 이제 클래스 있어가지고 한 번씩 만나면 또 그것도 반갑고.
아, 너무 좋아요. 제가 원래는 아이형 인간이어가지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걸 좀 어려워했었는데 요즘에는 손님들 만나서 small talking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음. 어.
네, 너무 재밌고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하시고. 이렇게 한 바퀴 싹 둘러봤는데 목표가 있나요?
아트어바웃에 이 호점, 삼 호점 오픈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 사업가가 되겠다는 큰 야망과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싶어요. 네, 네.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에게 작업실이란?
나에게 작업실이란 가장 친한 친구인 것 같아요.
음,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좋은 친구라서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은 그런 친구 같은 그런 존재여서
음, 음. 친한 친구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친한 친구 그냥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와가지고 쓰다듬어도 주고 발로 밟기도 하고 <laughs> 하는 그런 작업실이었으면 좋겠고, 또 좋은 소식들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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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밟아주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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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엄마가 대학생 때 사두신 엘피판들이 엄청 많았었어요. 엘피판에다 그림 그리는 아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엘피판에다 한번 그려볼까?
음, 음,
하고 그렸더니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음.
나의 약간 시그니처 클래식.